네, 비트코인 화폐 혁명이 기업으로 확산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개인이 이 자기 자산을 돈 찍어내는 정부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그런 화폐, 그런 수단으로 등장한 이 화폐 혁명인데요. 개인을 위한 자구책에서 이제 기업을 위한 자구책으로 확장되고 있고, 그런 사례가 점점 더 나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네, 비트코인 반감기가 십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네, 이걸 기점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떨어질지 아니면 뭐 약간의 하락이 있을 수 있지만 곧바로 다시 큰 폭으로 상승을 할지 뭐 그 얘기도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오늘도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이십 일부터요. 네, 비트코인 하루 생산량이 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구백 개에서 사백오십 개 정도로 이렇게 줄어듭니다. 네, 사 년마다 비트코인 생산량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가 이십 일에, 사월 이십 일에 이렇게 예정이 돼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반감기 가격 변동을 보면, 네, 어땠을까요? 가격 변동을 보면 반감기가 되면 가격이 오히려 살짝 좀 떨어졌다가 조금 있다가 다시 가격이 폭등하는 그런 패턴이었는데, 이번에도 그럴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전 반감기와 가장 크게 다른 점이 매일 비트코인을 몇천 개씩 사들이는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장인데요. 반감기 직후에 가격 하락이 발생을 할지 안 할지, 뭐 발생한다면 얼마나 오래 갈지, 금방 끝나고 상승세로 돌아설지. 자, 여기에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밀려 들어오는 돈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네, 비트코인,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일월 십일일 거래 시작 이후에 지금까지 얼마나 비트코인을 사들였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네, 육십이만 개 정도를 가지고 출발을 한 지비티씨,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는 지금 뭐 삼십이만 개 정도만 남아있죠. 다른 이티에프보다 수수료가 다섯 배, 여섯 배가 높아서 지금도 계속해서 매일같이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어, 그게 바로 지비티씨죠. 자, 이걸 빼놓고 보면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아이비아이티인데 이십육만 개가 넘게 사들였고요. 피델리티의 바로 에프비티씨, 피델리티의, 어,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십오만 개가 넘게 사들였습니다. 지비티씨를 뺀 나머지 이티에프들이 보유한, 어, 비트코인이 지금 십오만 개 가까이 됩니다. 네, 엄청나죠. 네, 지난주 동안에요. 그레이스케일 이 지비티씨를 제외한, 네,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를 제외한 나머지 이티에프에 유입된 돈이요, 십억 달러에 이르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 중에 육십 퍼센트 정도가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들어갔고요. 지금까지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고객 돈으로 사들인 비트코인이 이 비트코인을 이 칠, 어, 칠만 이천 불로 그냥 계산한다고 치면 백구십억 달러 정도에 해당합니다. 한국 돈으로 환산을 하면 이십오조 원이 넘는 돈이죠. 불과 삼 개월 만에 블랙록 이티에프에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만 이십오조 원이 넘게 들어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블룸버그, 이 블룸버그 이티에프 팀장 에릭 발추나스가 공개한, 어, 자료가 있는데, 자, 이 자료를 보면요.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이 된 날 이후, 자, 일월 십일일 이후 블랙록하고 피델리티 이 둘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오십구 일 연속으로 돈이 들어온 걸로, 자, 이렇게 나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오십구 일 동안 순유입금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역대 최대로 보면요. 역대 최대는 백육십 일인데 이게 네, 제이피모건의 이티에프 상품이고요. 블랙록과 피델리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네, 현재 공동 십팔 위에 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십구 일 연속으로 돈이 순유입이 돼서 이 기록을 얼마나 더 갱신할지는 봐야 되겠습니다. 당연히 뭐 어느 시점엔가는 들어온 돈보다 팔고 나간 돈이 더 많은 날도 나오겠죠. 통상 장기적으로 이티에프에는 점점 더 그렇지만 돈이 들어온다. 이게 통계적으로 봤을 때 블룸버그 이티에프 팀장이 하는 말이 아, 그런 말입니다. 뭐 유출이 있었다고 해서 호들갑 떨 일은 뭐 아닐 건데, 그렇지만 언제까지 계속해서 돈이 들어올지도 사실 궁금하기는 합니다. 네, 가격 변동이요. 네, 가격 변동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고 단기적으로 예측을 한다는 게 사실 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네, 반감기 전후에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반감기라는 게 이게 살 수 있는 비트코인 물량이 줄어드는 사건이라는 점에서 중장기적으로 당연히 가격 상승 요인이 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회사가 이 돈을 벌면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서 모으고 채권을 발행해서 비트코인을 사고 주가가 오르면 주식을 팔아 비트코인을 사고 이렇게 비트코인을 primary 자산으로 채택한 회사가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죠. 잘 아시다시피. 자, 아시아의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같은 기업이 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비트코인을 사겠다고 밝힌 기업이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메타플래닛이라는 일본 회사인데요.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이 회사, 어, 비트코인만 사는 뭐 비트코인 기업 마이크로 스트래터지하고는 좀 다른 기업입니다. 웹쓰리 컨설팅을 하는, 어, 웹쓰리 컨설팅 뭐 그런 걸 하는 회사다, 이렇게 소개하는 걸 보면 뭔가 알트코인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회사가 하겠다는 걸 보면 회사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서 네, 보유 수량을 어, 계속 늘려나가겠다, 어, 이렇게 발표를 해서 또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주식을 팔거나 채권을 발행해서 비트코인을 더 사고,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하는 것처럼 비트코인을 모아서 주가도 올리고 동시에 그렇게 모은 비트코인으로 금융사업을 하겠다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비트코인 only 회사가 아니더라도 회사 primary 제일 자산을 어, 비트코인으로 저축하겠다는 거는 이해가 가는 게요. 네, 이해가 가는 게, 자, 일본 엔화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최근 일 년 동안 비트코인 대비 육십육 퍼센트 가치가 하락한 걸로 나옵니다. 네, 엔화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에서 비트코인으로 가-, 자산 가치를 보전하겠다, 이렇게 결정한 측면이 있다는 거죠. 네, 한국 원화 상황을 한번 볼까요? 네, 원화를 보면 엔화보다는 좀 낫습니다. 최근 일 년 기준으로 보면 물론 비트코인 대비 육십이 퍼센트 이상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가 된 거죠. 뭐 미국 달러라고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미국 달러를 보면 육십일 퍼센트 정도 떨어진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네, 정부가 이 무한히 돈을 찍어내서 내가 가진 돈의 가치를 희석시키는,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그런 상황의 자구책으로, 그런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개인도 늘고 있고 이제 기업도 서서히 늘어나고 있고 늘어날 것이다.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